요건은 X, 절차의 별한개 개고 통지 실행 징수예요. 개고 통지 실행 징수가 되겠습니다. 개고 통지 실행 징수. 그래서 먼저 귀하의 노점상은 도로법 위반이라고 편지를 먼저 보내요. 구청에서. 그런데도 별 달라진 게 없으면 몇 월 며칠 뜯으러 간다고 통지 또 해주고 친절하게. 그 다음에 뜯고, 그 다음에 포크레인하고 경비원 비용 있는 비용을 그 청구해서 징수를 하게 됩니다. 구청에는 우리보다 과가 많아요. 한 열다섯 개 과가 되는데 이 대집행하면은 한 한 과에서 열 명씩 나오는데 꼼짝 안 합니다. 서서 꼼짝을 안 해. 적극적으로 안 한다니까. 그래서 경비원 고용했는데 자기들이 움직일 이유가 없죠. 쪽수만 일이 많아요. 구청 공무원들 위에 입는 옷, 그 일할 때 입는 옷 압니까 혹시? 그, 그거 편의 민방위복이라고 하거든. 왜 민방위 훈련할 때 아저씨들 쓰는 모자 윗돌이 있잖아요. 그 위에 그거 입고 나오는데 옷 베릴까봐 그 민방위복이라고 하는데 나와서 한 천 명 나와서 한 백 명 넘게 나와서 서 있습니다. 끝이라. 그리고 경찰 왜 나옵니까? 양쪽에 싸우면 개입해야 되는데 대통령께서 왜 서울시청에 천막 철거할 때 경찰이 적극적으로 하지 않느냐? 우리 업무가 아니거든. 우리는 싸우는 것만 우리가 잡아오는 거지 천막 철거를 우리가 해서는 안 되잖아. 근데 대통령께서 경찰이 적극적으로 하라. 그런데 대반에 그쪽 천막 치는 쪽에서 뭐 했습니까? 어, 경찰이 개입한다 그러니까 천막 자진 철거가 가버렸습니다. 경찰이 철거하면 이게 문제가 틀려지거든. 경찰한테 덤빌 수는 없잖아. 그죠? 그래서 천막을 자진 철거해버렸습니다. 이게 좀 소속을 잘 모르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우리 업무가 아닙니다. 알았죠? 업무 아닌데 경찰이 적극적으로 대응. 적극적으로 어떻게 대응하지? 지금 적극적으로 대응한다고 뭐 사람이 뭐 옛날에 뭐 강경 진압했니 그러면서 그래버리면 이게 참 그렇습니다. 자, 절차가 개고 통지 실행 징수 넘어갔어요. 자, 끝에 있는 집행벌을 이 번으로 해야 됩니다. 끝에 있는 집행벌을 이 번. 자, 이 집행벌은 간접적 수단입니다. 집행벌은 간접적 수단이고요. 같은 말이 옆에 있죠. 이행강제금이 되고요. 예시가 주거지역의 중소병원의 장례식장이 됩니다. 주거지역의 중소병원의 장례식장.
자, 우리 도심 용도 구역이라는 게 있어요. 우리 학원은 상업지역이거든. 그래서 주택가 밀집 지역에 중소병원 그러는데 병원의 종류 적지 마세요. 종합병원이 있어요. 대학병원이란 건 없습니다. 대학병원은 종합병원 소속입니다. 병원, 의원 이래 있습니다. 병원의 등급이 요래 세 개가 있어요. 근데 장례식장은 종합병원하고 병원만 할 수 있거든. 그런데 종합병원은 지역 제한이 없어요. 왜? 돈이 많으니까. 그죠? 장례식장 표시 안 나게 그 위에 주차장이나 화단을 조성하고, 또 장례식장도 가면은 진짜 장례 예식장이란 말처럼 너무너무 잘 해놨습니다. 거부감도 없고. 그런데 요 중소병원은 지하 이 층에 있는데 이게 좀 그 영세하고 그래서 밑에 두 칸 아니면 세 칸, 종합병원은 열 칸에서 열다섯 칸 이렇게 있거든. 그래서 아무래도 중소병원이 열악하니까 주거지역의 중소병원 장례식장이 불법 행위라는 것은 이게 삼 일장 마치고 시신이 관이 엘리베이터 올라오면은 또 막 곡을 하는데 요새는 뭐 창문 열어놓고 자잖아, 그죠? 그때 자는데 새벽에 곡소리 들리고 내다보면 상복 입고 관이 보이면 불쾌하잖아, 그죠? 그래서 요것을 불법 건축물로 규정해 놨습니다. 요 근데 왜 대집행하지 않습니까? 행위 자체는 유효하거든, 그죠? 여러분이 노량진의 컵밥이 전부 다 그거 식품위생법 위반 아닙니까? 무허가 식당이잖아. 포장마차는 무허가거든. 그런데 그 컵밥에 가서 밥 먹고 돈을 냈죠. 무허가지만 행위 자체는 유효하니까. 근데 여기도 이거는 불법 행위지만 장례식 자체는 유효한 행위입니다. 그래서 장례식은 유효하기 때문에 대집행하지 않고 될 때까지 돈을 계속 육 개월에 한 번씩 천오백에서 천팔백만 원 부과하거든요. 그래서 간접적이라고 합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주거지역만 아니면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도 또 주민들 또 싫어하잖아. 그죠? 그런 게 법적으로 해야 되니까. 그래서 항상 요런 거, 이런 게 집단 민원이 아주 많습니다. 자, 근거와 특징은 X고요.